지금 잘 나간다고 영원할까요? 지금 힘들다고 끝일까요? 오늘은 인생은 돌고 돈다는 진실을 담은 고사성어를 소개합니다. 흥진비래는 즐거움이 다하면 슬픔이 찾아온다는 뜻입니다. 흥할 흥, 다할 진, 슬플 비, 올라에. 즉, 좋은 시절이 끝나면 언젠가 어려움이 오고 그 또한 인생의 순리라는 말입니다. 중국 진나라 때 시인 도연명이 남긴 구절 속 자연의 이치와 인생의 무상함을 읊으며 나온 말입니다. 그는 지금의 환희도 잠시, 세상은 늘 흘러가고 바뀌는 법이라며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현재를 살아야 한다고 했죠. 좋은 날은 오래가지 않고 슬픈 날도 언젠가 끝이 납니다. 흥진비래, 이 말은 절망도 아니고 경고도 아닙니다. 삶의 리듬을 이해하라는 따뜻한 조언이죠. 기쁨에 도취하지도 슬픔에 무너지지도 말 것. 인생은 늘 흘러가고 또 돌아옵니다.